매번 예산 없다.
고양시의 고민.
예.
<laughs>
실제로 그런지 모르겠지만은 적어도 보이는 바에 의하면 도비매칭 사업을 굉장히 싫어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도비매칭 사업들을 예산 없다는 이유로 잘라내는 그런 경우들을 많이 볼 수 있는데, 그래서 지금 일선 부서들이 아예 그냥 도비매칭 사업이라 그러면은 그냥 엄두도 안 낸다는, 예, 그런 좀 말이 돌아요.
이거 해봐야 시장님이 커트할 거야. 그러고
담당하는 녹지과 같은 경우도 이미 지금 도비 매칭 사업들 중에 밀린 것들이 막 몇 개가 더 있다라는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 이거를 추진하려고 봤더니 이미 밀린 사업들도 이렇게 있는데 지금 이거 도비 매칭 사업 신청을 해봤자 이거 고양시에서 12매칭이 돼야 되는 건데 이거 되겠냐, 이렇게 판단을 했을 걸로 보이고, 그래서 이제 결과적으로는 공모사업 신청 자체가 이제 어렵다라고 이제 주민들한테 공문을 보냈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문제가 된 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지역화폐가 도비 매칭 안 해가지고 안 한다고 했던 거잖아요.
도비 매칭의 <laughs> 가장 대표적인. 네.
예산 없다고.
네.
비슷한 게 이제 청년 기본소득도 그렇고, 뭐 요양시설 종사자 예방접종, 뭐 청소년 생리대 지원, 도비 사업이라고 지금 안 하는 상황인데, 고양 시민들을 위해서 사실은 도비 매칭 사업이 애초에 아니더라도 꼭 해야 되는 사업들이잖아요. 오히려 이제 도에서 일부라도 지원을 해주면은 옳다구나 싶어가지고 사실은 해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누굴 위한 고양시고 누굴 위한 우리 이동원 시장님인가 회의적인 목소리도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요.